시작은 교육당국의 수장 이주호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브리핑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변별력은 갖추되 학교 수업에서 다루지 않는 내용은 출제에서 배제하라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사교육비를 줄이기 위한 원론적 지시로 해석됐습니다. 4시간 뒤 대통령실은 이 발표를 수정 공지했습니다. 공교육 내용을 보충하는 사교육은 막기 어렵지만 대학 전공 수준의 비문학 문항 등을 출제하면 사교육에 의존하라는 것 아니냐는 말로 보다 구체화됐습니다. 이른바 킬러 문항을 겨냥한 발언이 추가돼 사교육을 줄이기 위한 쉬운 수능 지시로 해석됐습니다. 교육 현장에서 물수능 우려가 쏟아지자 오늘 다시 설명이 추가됐습니다. 쉬운 수능, 어려운 수능, 즉 난이도를 얘기한 게 아니라며 공정한 변별력은 모든 시험의 본질이라고 했습니다. 킬러 문항이 학생들을 사실상 사교육으로 내몰고 있으며 이건 불공정하다고도 말했습니다. 여권 관계자는 집권 초부터 입시 공정성을 높이라는 지시가 있었지만 교육부가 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고 올해 6월 모의평가에도 반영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교육당국은 빠르면 이달 말쯤 사교육비 경감 대책을 내놓을 계획인데 여기 수능 문제가 포함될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실이 공정성의 문제라고 강조하며